우리 함께한 기억 속에 그 작은 조각들처럼 너로 가득 찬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모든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날도 있었지. 의미 없이 떠나보는 시간 속에서 Get up if you fall. 길었던 이 길의 끝자락 넘어 언젠가 닿을 거란 걸 알기에 We can fly high over. 나의 모든 조각이 너에게 바람을 타고 날아가. We can fly high over. 어둡고 낮은 잊어. The light of tomorrow is on my side. 너와 지나온 거리 속에 빛나는 불빛들처럼 별이 내렸던 꿈을 향해 반짝이고 있어.
또한 지금도 활동할 가능성이 있는 활화산으로 분류됩니다.
한번 보면 돌들의 귀염에 빠지게 되는 상품들인데요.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남로당 무장대와 토벌대 간 무력 충돌.
요트 투어 이용 시 제공 서비스는 음료 및 스낵, 담요, 우비.
그리고 남수 잠수부는 머구리라고 부릅니다.
재미있는 체험과 우주에 대한 학습을 모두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 추천합니다.
구팔일 테마파크에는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이후 중일전쟁을 거치며 무려 육십만 평까지 확장되었고.
돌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풀어낸 독특한 박물관이자 아름다운 생태공원입니다.
미중 갈등과 무력 충돌 및 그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제주.
We can fly high over. 잔잔한 내 맘속에 파도를 싣고 다시 나아가. We can fly high over. 나의 모든 조각이 바람에 너에게 날아가. We can fly high above. 어둡던 어제는 잊어. The light of tomorrow is on my side.
반짝 눈부신 널 짠하고 나타날 것 같아. 방금 짓궂은 그 표정, 문득 머리 위로 차가운 공기가 흐른다. 이제 인사를 할 시간. 시작하는 여행자여 안녕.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너의 말투 너의 웃음 그대로. 생각해보면 똑같은 풍경, 하늘과 바람 복잡한 도시. 나는 늘 여기서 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행운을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요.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Goodbye. 뒤돌아서지 마요. 쉼없이 달려가요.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 수많은 이야기 끝없는 모험만이 그대와 함께이길. 안녕 고마웠어. 짧았던 너와 나의 계절 끝은 또 하나의 시작. 잔뜩 배낭을 맨 작은 어깨를 두드린다. 이제 떠나야 할 시간. 숨가쁜 시간의 강을 건너 엇갈린 축에 바람이 분다. 망설였던 나의 서툰 노래 이젠 할 수 있어. 행운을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요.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굿바이. 뒤돌아서지 마요. 쉼없이 달려가요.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 수많은 이야기 끝없는 모험만이 그대와 함께이길. 빛나기 시작한 별 세차게 부는 바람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굿바이. 오랜 시간이 흘러 쓰러질 듯 벅찬 날 이 서툰 노래가 닿기를. 긴 여행의 날들 끝없는 행운만이 그대와 함께이길.
푸른 바다 저 끝까지 꿈을 향해서 흔들리지 말고 달려가. 손에 닿지 않는 저 하늘의 별을 바라봐. 오늘따라 밝게 빛나는 것 같아. 넘어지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나가. 몇 번이고 다시 바로 지금.
제주돌문화공원에서 화산활동을 통해 만들어진 돌들을 봤는데 특이하게 생겨서 신기했다. 색깔이 다른 돌들, 재밌게 생긴 하루방, 모습은 비슷하지만 이름이 다른 돌담까지 많은 걸 알게 되어서 좋았다.
제주해녀박물관에서는 해녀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잠수를 깊게 하니깐 대단하기도 했다. 해녀들이 잠수했다가 올라왔을 때 호흡하고 숨을 길게 내뱉는 게 특이했다. 그리고 해녀들이 채취한 해산물을 대부분 학교에다가 바치니 공부에 특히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다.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laughs> 민영쌤이 선유한테 쩝쩝거리고 <laughs> 웃지 말라고 얘기를 하셨다. 현주가 입에 물을 먹고 있.
나와 함께 달려가. 푸른 하늘 위 밝게 빛나는 내일의 나에게로. 푸른 바다 끝까지 꿈을 향해 나와 함께 달려가. 푸른 하늘 위 밝게 빛나는 내일의 나에게로.
발길이 닿는 걸음들마다 살아있다는 기억을 남겼어. 이 작은 차에 어서 올라타. 옛사람들은 문명을 짓고 있어. 보이지 않는 이 길에 살아있어. 내 곁에 있고 느낄 수 있어. 우와 천천히 걸어가. 우와 마음 가는 대로. 우와 우와 해가 뜨지 않는 지금을 기다렸어. 한없이 차가운 저 공기와 두 팔 깊이 스며드는 밤바람, 멀리서 불어와 들려와. 희미하게 빛나는 도시와 하얗게 멀어져가는 소음들, 어느새 중력은 사라져. 발길이 닿는 걸음들마다 기억이라는 자국을 남겼어. 이 작은 차에 어서 올라타.
옛 사람들은 별자리를 찾고 있어. 보이지 않는 이 길에 살아있어. 내 곁에 있고 느낄 수 있어. 우와, 천천히 걸어가. 우와, 마음 가는 대로. 우와, 우와, 달이 뜨지 않는 지금을 기다렸어. 한없이 차가운 저 공기와 두 팔 깊이 스며드는 밤바람, 멀리서 불어와 들려와. 희미하게 빛나는 도시와 하얗게 멀어져가는 소음들, 어느새 중력은 사라져. 끝없는 길을 따라서 쉬지 않고 걸었어. 보이지 않아도 까만 어둠뿐이라도 괜찮아. 이 길의 끝에서 작은 불빛 하나 없이 낯선 별이 떠올라 널 기다렸어. 한없이 차가운 저 공기와 두 팔 깊이 스며드는 밤바람, 멀리서 불어와 들려와. 가보자, 떠나보자, 그려왔던 환상을 따라가자. 어느새 중력은 사라져.
작년에는 지, 지리산을 다녀왔는데 지리산에 비해서 한라산은 경사가 높지 않고 길이 좋았다. 그래도 길이가 길어서 조금 힘들었다. 친구들이랑 같이 간식도 먹고 얘기도 많이 하고 재밌게 등산을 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다. 엄청 시원했다. 백록담을 구경하러 갔는데 구름에 가려져서 못 볼 줄 알았는데 구름이 걷혀서 백록담을 구경했다.
말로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 예쁘고 멋졌다.
정상에서 백록담을 보려고 했는데 구름이 많이 껴서 잘 안 보였다. 그러다 점차 바람이 세게 불면서 구름이 조금 걷혔다. 그러다 백록담이 보였다. 아주 예쁘고 낭만적이었다.
우리는 그 다음에 수목원길 야시장을 갔다. 야시장에 가서 다양한 체험도 해보고 다양한 키링도 샀다. 엄마랑 선예를 위한 키링도 많이 샀다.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랑 선예한테 키링을 꼭 줘야겠다.
무대 위에 우리 함께 있잖아. 돌아보지 마, 후회는 없을 거야. 망설일 필요 없어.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일 테니까 한번 시작해보는 거야. 더 눈부시게 빛나던 날과 가득했던 푸른 꿈 샤이닝 지금 이대로 멈추지 말고 right now. 뒤돌아보지 말고 뛰어봐. 다시 꿈꿀 수 있게 Higher 더 높이 날아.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두근거리고 있어 숨이 찰 만큼 긴 하루의 끝에서 기다려왔던 순간 Go! 더 이상 고민 말고 저 멀리 반짝이는 우리의 꿈처럼 지치지 않는 이 노래 위에 모든 걸 다 맡겨봐. 가보는 거야, 후회하지 않아. 걱정은 날려보내. 잊지 못할 추억이 될 테니까 한번 시작해보는 거야. 더 눈부시게 빛나던 날과 가득했던 푸른 꿈 샤이닝 지금 이대로 멈추지 말고 right now. 뒤돌아보지 말고 뛰어봐. 다시 꿈꿀 수 있게 Higher 더 높이 날아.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언젠가 우리 어쩌면 다시 서로의 추억들을 지나쳐버린데도 잡을 수 없었던 시간을 달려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대로 좋아. 더 눈부시게 빛나던 날과 가득했던 푸른 꿈 샤이닝 지금 이대로 멈추지 말고 right now. 뒤돌아보지 말고 뛰어봐. 다시 꿈꿀 수 있게 Higher 더 높이 날아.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오늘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아득하게 저 빛나는 별들로 이 세상을 가득 채워가. I wanna be your star. 흐릿해진 그 발자국 뒤로 I'm running, fly, 난 따라가. 조금 더 가까이. 아직은 멀었지만 손안은 날 움켜쥐고서 또다시 내게 외쳐. 날아올라 높은 곳으로 저 맑은 하늘 위로 외쳐. 난 널 가득 품고서 I wanna shooting for love. 날아올라 높은 곳으로 저 파란 구름 위에 그려가 늘 같은 곳에서 쉼없이 너를 그려. 끝도 없이 어두운 이 길도 우리 함께 가득 채워가. I wanna be your star. 흐릿했던 그 발자국들이 I got it, 난 더 날아가. 조금 더 가까이. 아직은 멀었지만 손안은 날 움켜쥐고서 또다시 내게 외쳐. 날아올라 높은 곳으로.
한라산 평화공원에 가서 어, 많은 설명을 듣고 레드 아일랜드가 그때 일어난 걸 알았다. 그리고 제주도민들이 빨갱이라고 해서 마음이 아팠다. 뷔페 가서 많이 먹고 걸어 많이 먹어서 먹었다. 걸어서
서귀포 잠수함에 갔다. 서귀포 잠, 잠수함에서 물고기도 보고 불가사리도 봤다. 또 난파선을 봐서 신기했다. 그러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해파리도 봤다. 잠수함에서 나오고 점심을 먹었다.
그런 다음에 알뜨르 비행장에 갔다. 가자마자 격납고를 이런 감자밭에 만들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다. 가서 격납고의 생김새를 자세히 살펴봤다. 겉에선 좁아 보이는데 안에 들어가니 꽤 넓었다. 제주 사람들이 대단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일본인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는 점이 안타까웠다.
탠저비는 내가 제일 기다리던 시간이다. 현명한 소비는 필요 없고 우리 우리 가족이랑 내가 사고 싶은 걸 샀다. 귤 머리띠가 제, 제일 마음에 들었다. 준영이는 랜덤박스 준영이는 랜덤박스를 까는데 꼭 키링이랑 핀이랑 이상한 게 많이 나왔다. 수연이는 콩순건 부는 카피바라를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현주는 소주잔 샀다.
뭐라고요?
소주잔. 캔저비를 힐링하니 기분이 좋았다. 삼만 오천 원이 나왔는데 내 지갑이 지금 울고 있다. 오늘도 오늘도 재밌었고 오늘도 재밌었고 내일도 기대된다. 재밌겠다.
담아온 긴 이야기. 멈춰버린 나침반, 길을 잃은 눈동자, 한참 망설이던 날 나를 부른 노래, 안녕이라는 그 어색한 인사를 말하지 않기를, 변치 않았기를. 몇 번이고 꺼내본 낡은 사진 속에는 또렷해져만 가는 참 그리운 너의 웃음. 외로웠던 아득했던 머나먼 여행의 날들, 기나긴 날 그 캄캄한 밤 난 언제나 너를 떠올렸어. 고마웠던 소중했던 다시만 거란 약속 들려줄게. 내 낡은 배낭 가득히 담아온 긴 이야기. 빛바랜 별 흐릿한 꿈 그토록 찾아 헤맸던 막다른 길 그 벽 앞에서 난 우습게도 널 떠올렸어. 모든 것이 시작됐던 다시 돌아온 이곳에서 마침내는 만나게 된 길고 기나긴 이 멀고 머나먼 이 여행의 끝.